아이가 보인가요? 아, 아이가 안 보여요? 예, 이가요. 머리죠, 머리, 머리, 머리. 머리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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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아, 아이 보여요. 아이 보여요.
코, 입, 손, 손, 손.
예, 예.
내가 다리, 다리 이렇게.
다리.
네.
아우,
어떤 분은 뭐가 보였더니 남녀가 보인대, 남녀가. <laughs> 하나 더 볼까요? 뭐가 보인가요? 남자가 뭘 보여?
색소폰.
색소폰을 부르죠?
네.
예.
근데 여자가 보여야 되는데, 여자가.
여자?
여자가 보여야 돼.
여자?
네. 자, 이게 좀 어렵나요? 이게 눈이요, 눈, 눈.
아, 예, 안에 안에 앉아가 있네.
눈. 예, 눈만 쳐다보면 여자분이 딱 보여요.
아,
어, 안 보이면 어쩔 수 없어요. 네, 안 보이면 어쩔 수 없어요. 이게 뭐냐면 패러다임이야, 패러다임. 본인이 보는 것밖에 안 보인다, 이 말이에요. 본인이 보이는 것밖에. 그래서 우리가 항상 자신의 삶 속에서 이렇게 또 어, 자기 나름대로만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있더라, 이 말이에요. 자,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. 고정관념이 좋은 거예요, 나쁜 거예요?
나빠요.
나빠요.
나빠요? 그럼 다시 여쭤볼게요.
예.
상사의 고정관념이 강해요? 직원들의 고정관념이 강해요? 그럼
상사의 고정.
상사,
상사들은 없어져야 되겠네. 말이 안 맞네. 다시 여쭤볼까요? 부모의 고정관념이 강해요? 자식들의 고정관념이 강해요?
부모의 고정관념.
부모의.
그럼 부모, 부모들도 없어져야 되겠네.
안 됐죠.
어, 어, 말이 앞뒤가 안 맞네. 자, 그러면 다시 여쭤볼게요. 고정관념이 좋은 거예요, 나쁜 거예요?
좋은 거예요.
뭐야, 나쁜 거. <laughs> 아니, 고정관념이 좋은 건 아니지.